세 번째 시간이 되네요. 요 몇 가지 질문의 연속성에 놓인 게 에, 어느 면에서는 또 다른 듯 하지만 어느 면에서는 같은 듯해요. 이 신의 벌전이라는 것도 결국은 에, 우리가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어떤 행위를 했을 때 그것이 과연 긍정의 효과를 나오냐 부정의 효과를 나오냐 그랬을 때 부정의 효과를 나오는 것을 모두 다 벌전이라고 표현한다면은, 내가 우리가 살면서 어, 짜장면을 먹으러 갔는데 맛이 없는 짜장면, 이거 벌 받는 거야. 사실은 똑같아요. 그래서 이, 이 비방술이라는 거 역시도 에, 얼마만큼의 내가 정말로 효과 좋은 것을 찾아내느냐, 이것이 비방이라는 것이고, 마찬가지 그 비방의 일환으로, 비방이라는 것 때 일환으로 또 방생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방생이라는 거, 이거 역시 초기의 말씀은 불교적인, 불교적인 세계관이고 불교적인 사상에서 이 살아있는, 살아있는 생물을 놓아준다. 살아있는 생물을 놓아준다 그러는데, 어, 이 방생도 어, 뭐 전 세계에서 에, 많이 행해지고 있지만 그 중에서 이 불교 문화권에서 아시아권에서 주로 행해지는데, 그것이 유독 이 대한민국 땅에서 더 어, 활발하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동남아시아 쪽에서는 방생이라는 행위를 제가 많이 예, 접해보지 않은 것들 같은데, 뭐 중국이나 일본만 해도 방생이라는 행위를 그렇게 중점적으로 두질 않는데, 이 한국, 특히 한국 불교에서, 한국 불교에서 이 방생이라는 이, 이, 이 행위를 아주 비중을 많이 두고 있는데, 이 불교의 스님들이 하는 행위를 다시 우리 무속인들도, 무속인들도 정말로 비판 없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이 무속인들이 하는 방생의 의미와 불교에서 하는 방생의 의미가 사실은 크게 다르진 않은데, 이 방생이라는 거는 그대로 생명을 놓아주는 거예요. 놓아주는 거예요. 이 방이 풀어준다는 거거든. 풀어준다는 거. 어, 방생이라고 하는데, 삶을 풀어준다 그러는데, 그 방생을 하는 종류에도 어, 대부분 물고기 방생이나 새 방생을 해요. 근데 제가 어, 저 동남아시아 중에서 어, 베트남하고 라오스를 갔을 때는 어, 참새 방생을 하고, 참새 참새 방생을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 이 공원 같은데, 아니면은 입장료 내고 가이드들이 안내하는 공원에 가면은 어, 참새 몇 마리 놓고, 이게 요렇게 생긴 참새 이렇게 우리, 우리 안에서 여기서 참새 한 마리를 꺼내주고 방생하라고 그래요. 그러면서 어, 한국 돈으로 이천 원, 삼천 원을 받아요. 그래 뭐 우리도 뭐 그 참새 한 마리 방생하고 기왕이면은 그 주로 사원 앞에 같은 데서 하거든. 그래서 이천 원, 삼천 원을 주고 어, 새 한 마리를 날려보내. 우리도 그 가서 뭐 그것이 큰 돈은 아니니까. 근데 그래서 뒤돌아서서 뒤돌아서서 저 멀찌감치 제가 어떻게 하나 지켜봤어요. 그랬더니 그 참새가 어, 여러분들 혹시 집에서 앵무새 길러봤나요? 손앵무새라고. 이 앵무새가 날아가지 못해 윙컷이라고 해요. 윙컷. 이 날개, 날개 속날개를 커트해서 잘라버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폴짝폴짝폴짝 뛰어다니긴 하는데 저 멀리 날아가지는 못해요. 그것처럼 이 참새도, 참새도 이 방생 우리에 있는 애가 날개의 일부를 잘라놔서, 일부를 잘라놔서 멀리 날아가지 못해. 멀리 날아가지 못하고 이 방생 이거, 이거 판매하는 이 사람 주변에서 반경에서 한 삼십에서 오십 미터 사이에 다시 떨어져서 돌아오더라고. 아니면 훈련이 됐는지 먹이를 갖고 훈련을 했는지 이 참새는 계속 놔줬다 들어왔다 놔줬다 들어왔다 놔줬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이 사람 돈벌이만 시켜주는 거야. 물론 나는, 나는 이 참새 한 마리를 풀어주는 그 순간, 풀어주는 그 순간 나로서는 아, 그래도 나는 생명 하나를 풀어줬다 라는 자부심이 생기겠죠. 그것이 아까 여기에서 비방술의 플라시보 효과라는 거, 위약이라는 거야. 나 스스로 그냥 내 스스로의 위안을 삼는다는 거야. 그 이 사람이 잡아서 이 그 거꾸로 또 물고기 방생하는 사람이 있어요. 물고기 방생. 물론 물고기고 용이고 물에다 방생하는 거니까 이 물도 우리 생명의 근원이잖아요. 생명의 근원. 그 다음에 새는 하늘에다 방생을 하는 거니까 이 공기 중에 방생을 하니까 이것도 생명의 근원이란 말이야. 이 우리 모든 삶을 하는 건데 우리의 삶을 유지하기 시켜주기 위해서 내가 방생을 하는 건데, 그래도 지금 이, 이 참새 방생하는 거에 이 모습을 보면은 거꾸로 생각을 해보세요. 방생을 하고자 하는 욕망이 있는 사람이 없으면 이 참새는 오히려 자유롭게 살았겠죠. 내가 방생을 하는 사람이 수요자가 있으니까 이 참새를 잡아서 하루 종일 가둬서 이 참새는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죽었다 살았다. 이거는 이거는 이런 비방술에 비하면 이거는 아주 정말로 이 신벌보다 더한 벌을 받을 수 있죠. 이 방생하는 사람은 정말로 이 살아있는 생명을 가지고 이렇게 장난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 신벌 받아서 뒤지야지. 신벌 받아서 뒤지야지. 벼락 맞아 뒤지야지. 이 사람은 이거 갖고 오히려 밥 잘 먹고 잘 살아요. 그 다음에는 저 물고기 방생한다고 특히 예, 바닷가에 바위 넓은 데 있어요. 저기 강원도 어, 저 속초 지나서 휴휴암이라는 데 있어요. 휴휴암. 어, 휴휴암 실휴자 실휴자 휴휴암이라는 데 있는데 이 휴암에 가보면은 이 바다 근처에 이렇게 바위가 넓은 데가 있어. 그래서 이게 거북바위라고, 거북바위라 되는데, 이 앞에 아주 수족관을 갖다 놓고, 수족관을 갖다 놓고 고기, 물고기를 갖다가 거기다 때려 넣어요. 물고기를 때려 넣어. 방생한다고 한쪽에서는 고기 그물로 잡은 고기를 여기다 갖다 때려 놓고, 여기서는 다시 돈 주고 사가지고 물고기다 뿌려 놓고, 또 이 가서 또 어부는 또 이걸 잡아다가 이 수족관에다 때려 놓고, 또 물고기 잡아서 뿌려 놓고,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이거 이거. 마찬가지야. 예전에는 삼십 년 전, 오십 년 전에 물고기 방생 안 하고 자라 방생을 했어요. 자라 방생. 자라 배에다가 자기 이름 쓰고 가족 이름 쓰고 해서 페인트를 써가지고 잡아보면 자라 배떼지에 개똥이라고 써있네. 어떤 사람은 개똥이라고 써있는 자라 배에, 자라 배에 이렇게 이 김 개똥이라고 써있는 이 자라 잡아서 페인트 쪄버리고 삶아 먹는다니까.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물고기 방생을 했다고, 물고기 방생을 했다고 바다에 풀어주는 물고기를 어느 누가 잡아먹었다고 생각을 해봐. 그 기분 더럽지 않나요? 여러분들의 이름을 써서 자라를 방생을 했어. 근데 이 자라를 어떤 사람이 잡아서 그 자라를 요리해서 먹었다고 생각해봐. 기름 더럽지 않나요? 이렇게 참새를, 새를 방생을 했어. 근데 어떤 사람이 다시 잡아가지고 그걸 가둬서 참새구이를 해먹든지 아니면 내가 집에서 애완용으로 키우든지 하면 여러분 기분 더럽지 않나요? 이건 방생은 비방술 중에서도 정말로 지저분하고 유치하고 더러운 행위야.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 신벌 받는다고 생각 안 해봤어? 방생이라는 거는 그러면은 왜 물고기하고 새만 방생을, 요즘 방생하는 친구들 많더라고요. 집에서, 집에서 개를 길러, 애완견을. 귀찮으면 방생해버려. 여러분들 방생할 때 앞으로는 물고기나 새 방생하지 말고 저 강아지 공장에서 나오는 개를 사가지고 그냥 한 두 달 길러요. 그래서 길거리에다 방생해. 얼마나 자유로워 그 개는. 자다가 자동차에 치여 죽을 수도 있고 먹을 것이 없어서 길거리를 헤매면서 그냥 온몸 털이 덕지덕지 돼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얼마나 자유로워. 여러분들 왜 물고기 방생을 하고 새 방생을 하면서 가축 방생, 소도 사다가 풀어놔. 소는 비싼가? 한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 하니까. 안 그러면 돼지 한 마리 사서 풀어놔요.
안 그러면은 제일 좋은 거 있잖아요. 애완견 길러. 그러다가 방생에 풀어줘. 그거나 뭐가 다르냐고. 특히 자라를 방생한다, 미꾸라지 방생한다, 뭐 한강에 가면 잉어 방생한다. 그거 한강에다 풀어놓으면은 양어장에 있던 애들 다 죽어요. 그것도 방생도 또 거북이 방생한다니까 붉은 귀거북이, 붉은 귀거북이에서 환경 파괴시켜버리죠. 환경 파괴. 이 자연 생태계 교란을 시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나 하나의, 나 하나의 행복을 위해서 하는 그 행위가 자연도 파괴하고 어떤 생명한테는 그것이 오히려 죽음보다 더한 고통일 수도 있어요. 더군다나 여러분들이 방생한 물고기, 새, 강아지를 누가 잡아먹는다고 생각을 해봐. 이거는 방생이라는 의미가 정말로 기분 더러운 행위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비방술도, 비방술도 이런 방생을 비방이라고 행해주는 무당이 있어요. 이 방생을 비방이라고 해주는 중새끼들이 있어요. 그것들은 이 신벌전을 받아 뒤져 잘못하면 그거보다 더한 벌전이 없는 거야. 그런데도 그런데도 그런 인간들은 잘 처먹고 잘 살아요. 신의 벌전이라는 것이, 신의 벌전이라는 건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 같은 벌전이 아니야. 내가 생각하는 한데 신의 벌전은 오로지 내가 무당팔자로 태어났는데 안 하고 버티고 개기고 살아. 여러분은 몸 아픈 거밖에 없어. 여러분이 정말로 돈 까먹고 힘든 거밖에 없어. 그 신벌전은 오로지 한 가지밖에 없다. 오로지. 여러분 나가서 오늘 도둑질을 해도 깜목에는 가도 신의 벌전 아니야. 여러분한테 빙의 퇴마한다고 사기쳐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받아먹은 새끼들은 신벌 안 받아요. 똥똥거리고 살아. 거기 가서 당한 여러분들이 돈 없어 힘들어 고통하고 그저 계속 피말라가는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변에 여러분들한테 고통을 주는 새끼들은 벌전 안 받아, 신벌 안 받아. 여러분들은 그 새끼들한테 당하고 나서 신법을 더한 고통을 받고 사는 거란 말이에요. 아무튼 강의가 오늘은 조금 제가 여러 편을 하느라고 조금 짧은데 이걸 기회가 있으면 한 번 더 다시 좀 더 상세하게 다른 예와 비유까지 들어가면서 한 번 더 준비를 해볼 기회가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 정보서 정대입니다.